한국 주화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제가 이제 모처럼 만에 그 백 원짜리 롤을 바꾸다가 뒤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한동안 안 하다가 오늘 에, 그 십 주가 혹시 있을래나 해서 은행을 다녀봤는데 역시나 역시나 십 원짜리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냥 오기 뭐해서 이제 백 원짜리를 열로를 이제 가-, 바꿔 왔습니다. 열로를 바꿔 와가지고 옛날 그 주화는 바래지도 않지만은 그래도 혹시나 해서 한번 뒤져봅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같이 한번 보세요. 보시면서 에, 지금 백주도 뭐 아주 그 구동전들은 이제 점점 동전을 그 사랑하시는 분들하고 손에 잡고 이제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구동전은 나오기가 힘들고, 요 지금 이천십육 년, 이천십육 년 백주가 한 삼억 개가 넘어갔나 그런데 대세네 대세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칠 년, 십육 년 이거요. 이것도 십육 년이야. 십육 년이 삼억이 넘을 거예요. 나 정확한 그 숫자를 봐야 하는데. 그래서 요거 이제 한번 이렇게 뒤집어 봅니다. 이천일 년, 이천십팔 년 백 원짜리도 하나 나왔으면 좋겠는데, 이천십팔 년은 이제 삼천만 개가 발행이, 발행이 됐어요. 그래서 귀합니다. 귀해. 십일 년, 십삼 년, 구십이 년, 구십이 년. 아, 여기 하나 나왔네. 구동전.
어, 요 칠십칠 년도, 어, 칠십칠 년도가 삼천만 개 발행인데 하나 나왔습니다. 전에도 요건 이제 칠십칠 년도는 아마 몇 개 될 겁니다. 이제 뒤집기 하다 빼놓은 것인데 오늘 지금 나왔네요. 칠십칠 년도. 요걸 이제 또 세척 하면은 아주 깨끗합니다. 이거 하나 나왔습니다. 그 생각지 않게 그 의뢰, 의해, 아주 생각에 의해 그렇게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. 칠십칠 년도 나왔습니다. 팔십팔 년도. 손이 없다 그런지 이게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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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 이거 안 됩니다. 이것이 어떻게 이렇게 집어 던지다가 구동전이 나오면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, 저건 그냥 빨리빨리 하려면 안, 이게 안 됩니다. 팔십삼 년도, 팔십칠 년도, 십육 년도. 동전값도 많이 오르고 지금 뭐 저도 이 돈을 좀 에, 돈이 많은 사람 같으면 그냥 좋은 거 돈이 될 만한 그 돈을 지금 사서 많이 저거 수집을 해놓, 해놓겠는데, 아이 돈도 없고 옛날에 뭐 십 분 질이 뭡니까, 아주 무지하게 올랐네. 돈값이 왜 이렇게 오르는지. 그래서 구동전이 여기도 안 나오네.
십팔, 아, 여기 하나 나왔네. 칠십구 년도, 아, 이거 많이 일억 삼천만 개가 이게 발행이 됐는데, 일억 삼천만 개. 그러니까 이것이 칠십 년도 동전으로 들어가는 거죠. 이제 팔십 년이 아니니까 이게 일억 삼천만 개 나왔는데 하나 빼봐야지. 그러나 저 칠십구 년도 백 원은 지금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에, 백 원이 처음에 이제 칠십 년도 음, 발행이 됐는데 그 당시 인플레는 우리나라가 못 먹고 못 살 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백 원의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이게 높, 높습니다. 이게. 그래서 백 원을 그렇게 많이 수량을 발행을 안 하면은 나라 경제가 이제 돌아가는데 좀 힘이 들고, 그래서 주로 이제 백 원, 십 원, 왜냐면 가치가 천구백육십이 년도 유월 십일 날 박 대통령께서 십 대 일로 환, 저 뭐야, 화폐 개혁이 되면서 십 원의 가치가 이제 백 환이 이제 십 원 되고 십 원이 일 원 되다 보니까 백 원이라면 어마어마한 이 돈의 가치를 갖고 있었습니다. 제가 저 늘 얘기 드리지만은 칠십 년대 초에만 해도 저는 이제 그때 이십 대 천, 청, 청년이니까 하루 나가 일을 해. 또 동전 삼백 원을 못 벌었습니다. 솔직한 얘기가. 동전 삼백 원을 못 벌었어요. 이백오십 원. 게다가 돈 힘이 좋고 장사하고 좀 일을 더 잘하면 이백칠십 원까지는 받고, 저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원 그렇게 받던 시절이 생각납니다. 그래서 지금에는 이게 우리나라도 이제 개, 화폐 개혁을 이제 이제 단행해야 되는데, 화폐 개혁을 단행할 적, 할 적마다 이 뭐 경제라는 게 뭐 나라가 흔들린다는 게 이렇게 못하고 하는데, 이게 백 원이 지금은 뭐 애들 금값도 안 되니, 십 원만, 십 원짜리 하나만 가져도 한때 식사는 참 지금으로 말하면 무슨 국수나 뭐 있다고 저 빵이나 뭐 이런 거 한때 식사가 고진 됐습니다. 거짓말 아니라. 그랬으니 동전의 가치 이거 백 원의 위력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 되겠습니다. 그 당시에. 뭐 두 돌 백, 주화 백 개를 뒤집은 결과 이게 칠십칠 년도 하나 나왔고 칠십구 년도 하나 나오고 두 개는 구동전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봐야 돼요. 아유, 뭐 이렇게 시커먼 때가 껴서 구동전이 어찌 보이질 않습니다. 팔십오 년도래도 팔십오 년도는 천육백만 개 많지 않은 동전이 있는데 없습니다. 없어. 십육 년이 아주 대세네 지금. 십육 년. 십육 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게 다 십육 년. 십육 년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. 십육 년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십일 년도. 제가 작년에 한국은행 칠십 주년 기념으로 해서 그 프루프 주화를 육백육십육 원이 되지. 그래서 그걸 신청을 받는다 그래서 오 세트를 주문했다. 결과적으로 이제 그걸 하나만 이제 차지했는데 그것은 가격이 무척 뭐 삼십만 원 집에 간다니까 삼십만 원. 필요로 접수한 사람은 예를 들어 열 개라 하면은 사겠다고 하는 사람은 뭐 사오십, 사오십 명이 들이 몰려가지고 그걸 어떻게 뭐 제비 뽑, 뽑는 식으로 그걸 하다 보니까 저는 오 세트만 이제 주문을 했는데도 하나뿐이 안 돌아오고 뭐 한 세트를 주문한 사람이 한 세트를 주문한 사람이 뭐 다섯 세트까지 받았다는 그런 소문도 있고 그러는데, 모든 것이 다 작아야 됩니다. 작아. 수량이 작으면은 당연히 이게 돈값이 올라가게 돼 있는데, 구동전 없어. 안 나옵니다. 안 나와. 동전이 안 나오고, 이 색깔을 보면 여, 여, 색깔을 보세요. 돈 깨끗해요. 꼬뭇꼬뭇하고 동전 색깔이 그래야 이제 어떻게 구동전 좀 나오는데, 이 뭐 색깔이 이래서. 아, 여기 하나 나왔네. 여기 몇 년도인지 여기서 한번 봅시다. 여기 칠십오 년도 구동전이 하나 나왔습니다. 칠십오 년도 칠천만 개나. 이것도 대량 발행이 된 건 칠천만 개. 칠십오 년도 하나 나왔네. 또 칠십 년도라 하면은 벌써 사오십 년이 되니까 이걸 하나 빼놓겠습니다. 칠십 년도, 칠십오 년도 하나 나오고, 아, 여기 하나 팔십오 년도 나왔네. 아, 이거 왜 이렇게 어리냐. 야, 팔십오 년도 천육백만 개 요게 발행이 그렇게 많지 않은 발행이 됐는데 이거 나왔네. 이거 봐요. 아, 이거 어리냐. 야, 팔십오 년도 하나 나왔습니다. 아이, 너무 핸드폰이 왜 이렇게 어리냐. 팔십오 년도가 하나 나왔습니다. 그 뒤에도 요 깨끗해 보입니다. 깨끗한데 아주 좀 스크래치 났어도 요, 이 정도면 사용제로서는 요거 깨끗한 게 나왔습니다. 나와네. 에, 십오 분만 여러분과 같이 이렇게 영상에 담고 나머지는 또 이 차에 대해서 여러분이 이렇게 잘 자주 뭔가 이게 좀 구동전이 좀 나와주고 그러면 보시는 분들도 이 재미가 있을 텐데, 안 나오니까 이제 지루하, 지루하실 것 같아요. 이게 벌써 십오 분이 됐네. 십오 분까지만 영상에 같이 이렇게 보면서 올려드리고 나머지를 또 찍어서 마저 올려드릴게요.
그래도 생각보다 나온 게 그래도 꽤 나왔네. 뭐 요거, 요거 지금 몇 개냐 이거. 둘, 여섯 개. 요걸 마주 걸으면 이백 개에서 이렇게 나왔대 많이 나온 겁니다. 이백 개에서 이렇게 나온 건 많이 나왔어. 팔십오 년도가 하나 나왔으니 동전이 안 나와요, 안 나와. 팔십사 년도만 해도 그 많지는 사천만 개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닌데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아, 여기 남았네 또 하나. 팔십 년도가 하나 나왔어요. 팔십 년도. 팔십 년도 구동전이 나왔습니다. 요걸 왜 말, 구동전을 그래도 가치가 있느냐면은 지금의 동전하고 이 백짜리는 자체가 글렀, 다 아주 완전히 삼백육십 도 달라요. 옛날 동전은 이래다가 그 공이 직사각형형에 이렇게 됐다면은 야중 나온 돈들을 이렇게 그냥 원형, 타원형으로 이렇습니다. 그래서 자체가 다르고 문양이 쥐박이 문양이라는 게 하여튼 그래서 어, 가치는 있지요. 이게 수량은 많이 나왔어도 돈 이거 생김새도 다르, 다르고 뒤에 뭐 용하는 이제 세종대왕 같은 분이고 팔십 년도는 육천만 개 발행됐습니다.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육천만 개. 자, 여러분 여기서 오늘은 그럼 <clears throat> 영상을 줄이고 남아있는 것도 <clears throat> 이 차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간이 십칠 분이 갔네. 여러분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제일 잘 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 그럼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. 안녕히 계십시오.